와우, 이번에도 손흥민 선수가 또 한 번 뛰어난 활약을 펼쳤네요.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리그 8호 골을 넣으며 물오른 골 센스를 뽐냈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정말로 폭발적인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요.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넣은 그 골은 정말 멋진 팀 합작골이었다고 들었습니다. 이런 골은 팀 전체의 연계성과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개인 능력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것이죠. 그렇게 멋진 골을 넣고 나서 경기 최우수 선수에도 선정되었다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네요. 손흥민 선수의 이번 활약을 보면 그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다시 한번 증명된 것 같습니다. 리그 8호 골을 넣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놀라운데 팀 합작골로 이루어진 것이라니 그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중심 역할을 해준 것을 의미합니다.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계속 활약한다면 팀도 그에게 많은 것을 기대할 수 있고 앞으로의 시즌에서도 더 많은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게요. 토트넘 팬 반응 같이 보시죠.
브레넌 존슨 투입 효과. 페널티 또 받은 거야. 집에도 없냐. 손은 이기적인 선수도 아니고 페널티도 아님. 댓글 쓰기 전에 골 장면부터 보고 와라. 패널 아닌데 뭔 헛소리야. 진짜 물 흐르는 듯한. 축구 진짜 기계처럼 이어진 패스였어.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 우리 축구가 너무 좋아졌어. 브레넌 어시스트. 손은 오늘도 환상적. 손은 올 시즌 another level. 이제 누가 케인을 그리워하겠어. 그래도 어떤 바보 같은 팬들은 손을 비판하더라고. 도대체 얼마나 더 잘해야 하는 건지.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스퍼스를 23-24 시즌 우승으로 이끌고 있어. 지난 시즌은 콘테 문제가 확실함. 그의 전술 때문에 팀이 망한 거였어. 엔지볼 누구도 스퍼스를 막을 수 없다. 역시 페널티는 쉽게 넣지. 눈이 없냐. 무슨 페널티 이놈 첼시 팬이야. 손이 첼시 선수 전체보다 더 잘함. 악내 배팅. 제발 져라. 왜 스퍼스한테 돈 걸지 않은 건데. 오늘은 질 거라고 생각했지. 다음 주 월요일은 첼시에게 돈 걸지 말고 차라리 기부나 해라. 브레넌 존슨 투입 효과가 바로 나오네. 그래봤자 스몰 클럽. 또 운으로 넣은 거냐. 스퍼스가 잘하니까 우냐. 또 비신사적인 플레이 하는 거야. 정당한 경기를 하라고 그러게. 우리가 심판 덕을 많이 보는 것 같아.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런 운 좋은 골은 득점으로 인정되면 안 됨. 누가 네 생각이 중요하다고 했어. 여기서 헛소리하지 말고 나가서 일이나 해라. 운도 다 실력이라고.
트로피도 없으면서 또 골 넣었다고 좋아하네. 우리 캡틴이 또 골 넣었다 골이다. 후반전은 완전 달라졌어. 무슨 일이야. 맨날 부정적인 댓글만 쓰더니 우리가 리그 1위 계속 달리니까 흥분해서 스퍼스가 부진할 때 네가 계속 긍정적인지 이 댓글에 계속 와봐야겠어. 손이 잘했어. 완전 최고야. 손은 이번 달에도 이달의 선수. 손이 골든부트 다시 차지할 것 같아. 히샬리송이 나가고 브레넌과 메디슨의 아름다운 플레이. 메디 존슨 손이 환상골. 와 진짜 아름다운 골이야. 2007년부터 스퍼스 팬이었는데 드디어 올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. 토트넘 홈구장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진짜 보고 싶어. 우리가 계속 1위다. 존슨이 들어가자마자 히샬리송의 전체 경기보다 더 좋은 기회를 만들었어. 메디슨 존슨 손 최고의 조합. 케인이 경기 보면서 집에서 울고 있을 듯. 완벽한 팀 합작골. 오늘 손은 그렇게 좋은 경기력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언제나처럼 골을 넣어주고 있어. 리그 최고 선수 손이 하프타임 때 감독이 뭐라고 한 거야? 나도 듣고 싶어. 메디슨 존슨 손. 손 패밀리가 또 해냈다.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진짜로 우리 팀을 변화시켰어. 손에게 슈팅 기회 오면 거의 골임.